창피하고 <laughs> 부담스럽네요.
왜 왜?
아니 그럴 리가. 신비여사님 남편님이 어, 그거는 또 제이 탄에 유튜브 각이다.
음. 신비여사님이 선물을 쏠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샤샤홈입니다.
저희는 샤샤입니다.
네, 저기 이 배경만 봐도 또 아시겠죠? 저희 happy birthday거든요.
반짝반짝.
근데 또 이게 어, 어, 어느 한 분의 그 취향에 어긋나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저희들은 또 시키는 걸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화면에 의해서는
근데 또 그런 노하우를 좀 이따 좀 해보고 이렇게 신나게 생일 파티도 하고 또 이제 그런 어떤 파티 노하우도 전수를 받으면서 저희는 또 이런 복장은 또 아니잖아요. 파티 복장은 아니잖아요, 이거는.
파티 복장 해야죠.
네, 저희 파티 복장으로 갈아입고 자, 변신하고 다시 짠 하겠습니다.
변신해야죠.
짠! 어, 자, 저희 이제 파티 복장으로 변신을 하고 왔습니다. 특별히 신비 여사님 생신이신데 드레스도 혼자 다른 색 준비해 왔고요. 또 이제 자리도 오늘은 메인에 모시고 네, 진행을 맡겨볼까요? 자, 우리 신비 여사님 케이크 이제 그 케이크 촛불 붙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샹젤리제 초에 어, 이렇게 제가 옮깁니다. 옮겨. 네, 어, 너무 예쁘죠?
아우, 너무 예쁘다.
네, 그리고 이렇게 요즘에는 저렇게 사진을 박아주는 그런 케이크가 또 있더라고요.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샹.
가격도 얼마 안 해요. 네, 한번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어쨌든 누구 생일이다 그러면 카카오톡 선물하기 띡 보내는 것도 요즘 너무 편리한 세상이지만 저희가 또 이렇게 자잘하게 준비하고 이렇게 축하하고 모여보면 또 다른 추억이 되잖아요.
우리가 이걸 찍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중에 기억이 되고, 예.
네. 그렇죠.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보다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이렇게 아우 뭔가 뒤돌아봤을 때 열심히 키운 아이들한테 배신당한 느낌만 들지 않고 어, 우리끼리 또 즐긴 느낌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난 항상 그런 것 같아. 진짜 그때를 즐겨라.
음.
오늘 즐기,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즐기자.
네. 근데 사실 또 우리 먼들 여사님처럼 즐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럼요. 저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상위 일, 이 퍼센트급이 아닌가. 어.
클래스가 다른?
아니, 난 생각하면 그, 그냥 옮기는 것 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러면 오늘 파티의 어떤 컨셉 준비하신 먼들 여사님께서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우선 제가 컨셉을 잡은 기본기는 신비여사님이 얼마 전에 머리를 하셨거든요.
음.
근데 머리를 했는데 핑크빛이 도는 거예요. 아, 뒷 배경은 정해졌다.
로즈 핑크다.
로즈 핑크, 은반짝이로
음.
네.
우리 얼굴을 화사하게 돋보이고, 그리고 풍선으로 우아미를, 그리고 아, 봄이잖아요. 삼월에는 핑크, 네, 핑크, 핑크
이렇게 핑크, 핑크 이렇게.
그런데 어, 사람이에요.
근데 이 디테일을 좀 알아주셔야 돼요. 이 안에 들은 로즈 핑크 맞췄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케이크에 핑크.
네. <laughs>
이거. 아니 근데 이제 오늘 생일은 신비 여사님이잖아요.
왜 주인공 맞죠?
과정을 예, 지켜본 우리 주인공의 좀 소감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참 창피하고 <laughs> 부담스럽네요.
왜, 왜?
왜 사실 생일날 우리가 다 카톡을 했잖아요. 근데 남편이 꿀꿀 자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럴 리가. 신비여사님 남편님이. 어, 그거는 또 제이 탄의 유튜브 각이다.
음.
써니 탄.
음, 선이 있다.
어, 써니 이 탄.
알기로는
소감은 지금 신비 여사님 말씀하셔야 되는데 자, 대기하세요.
말씀하시죠.
네.
아, 너무 창피하고 뭐 부끄럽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언니들이 해준다는데. <laughs> 그래서 뭐 기쁘게 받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우리 앞에 꾸미는 영상도 나갔을 텐데 이제 다음 생일은 더 화려하게 제가 이제 하도록.
저, 어, 제 생일인가요?
네, 네. 어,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반전여사님 건 걱정이 안 되는데 그 다음 생일이 걱정이에요.
그 다음 게 진짜
호텔 저기 워커힐 수영장에다가 우리가 한번 빌려줄까?
그래도 이렇게 꾸미는 과정, 또 생일을 맞아서 꾸미는 이나 생일 어떤 맞은 이나 좀 되게 행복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두세 시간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또 하루가 이렇게 미소 지어지는 과정이 되는 거잖아요.
디테일.
디테일. 아, 참 언...
생일엔 내용물이 좀 그래도 겉은 화려하게. <laughs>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언박싱 해야 되나요?
네, 확실히.
언박싱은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개인적으로 하셔서 이제 인스타에
어, 나중에 그쵸.
어, 인스타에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올리시면 그때 좀 구경하도록 하지요.
네.
그러면 오늘 저희 이제 이 생일 파티를 계획하시는 거에 대한 노하우를 딱 짧게 세 단계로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세 단계.
파티가 딱 결정됐다, 날짜가. 그럼 먼저 날짜 선정, 그다음에 빠르게 장소 섭외, 네, 섭외.
뭐요? 장소 섭외.
그다음에 디테일은 후다닥.
두, 그러니까 첫째가 시간, 장소 선택이고, 두 번째가 이 파티자의 취향을 고려해서 예를 들자면 머리카락 색깔 같은 거 고려해서 파티 컨셉, 어, 칼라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계절도 참고하면 된다.
아, 그렇죠.
네. 봄, 봄. 네, 그 다음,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첫 번째는 디테일. 이렇게 자세한 이렇게 우리가 음료를 마셔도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접시도, 그리고 이렇게 샹들리에가 요즘 이템이에요.
음. 아, 그럼 이템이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세 번째는 디테일.
네, 디테일.
세 번째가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그 디테일 중에는 꽃갈 모자도 있다는 거.
어, 맞아.
네.
마무리는 꽃가리.
욕하지 마시고 어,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신비 여사님 생일 다 이렇게 댓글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신비 여사님이 선물을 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또 가볍고 빠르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이빠이.